오늘은 창원 콘서트 첫날 후기 모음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영웅님의 창원 콘서트 첫날 공연이 끝나고 다양한 글과 후기들이 올라왔는데요. 그 중에서 중요 내용들을 모아서 요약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영웅님의 눈물입니다. 영웅님은 노부부 노래를 부르다가 첫 소절을 부르시고는 돌아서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노래는 못 부를 정도로 크게 눈물을 흘리셨고 콘서트에 있던 영웅시대가 노래를 이어서 불렀다고 합니다. 얼마나 눈물을 흘리셨는지 돌아섰을 때에는 눈물이 얼굴에서 목까지 흘러 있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눈물을 흘렸던 이유는 할머니가 생각나서 였다고 합니다. 영웅님의 눈물에 가슴 아프기도 했지만 영웅님이 진정 사랑하는 사람들 앞에서 마음껏 울 수 있었다는 것, 감정을 시원하게 표출했고 그것을 지켜볼 수 있었다는 것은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웅님의 눈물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떼창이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영웅님과 손터치했다는 후기가 있었는데요. 영웅님의 손은 아기 손처럼 너무 부드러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잠 못 잘 것 같다고 하니 댓글로 잠 안 자도 될 것 같다. 손 씻지 말아야겠다. 부럽다는 무수한 댓글이 달렸습니다. 세 번째, 너무 멋지고 귀엽고 사랑스러웠고 라이브 무대는 감동이었습니다. 영웅님이 막판 앵콜에서 일어나라고 하면서 모두가 땀에 흠뻑 젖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창피해하지 말아요. 원래 사랑은 숨길 수 없는 거잖아요. 마지막으로 이번 창원 콘서트를 보고 깨달았다며 방석색도 다르고 티켓 디자인도 다르고 엽서도 다르고 콘서트 프로그램 세트 리스트도 다르다. 때문에 반드시 올콘을 가야 하는데 표를 구할 수 없어 안타깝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여러분의 생각 그리고 영웅님을 생각하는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멜론 스밍 방법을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멜론 스밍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하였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웅님을 처음 알아가시는 분이 계시다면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과 영웅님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에 가셔서 구독과 가입을 해보세요. 더욱 많은 정보와 재미있는 자료가 넘쳐납니다. 그럼 오늘도 영웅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날 보내세요.
멜론 스밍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모든 분들이 따라할 수 있도록 천천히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너무 느려서 답답한 분들은 설정에서 재생속도를 빠르게 해서 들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멜론 가입부터 배워야 하는 분들은 화면을 보고 저와 함께 천천히 따라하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멜론 가입 방법 기초편. 멜론 설치 방법. 먼저 멜론 어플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화면 앞에 핸드폰을 준비해주세요. 핸드폰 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해주세요. 아이폰 사용자는 앱스토어를 클릭해주세요. 플레이스토어 검색창에 멜론을 한글로 적어줍니다. 멜론 어플이 나오면 멜론 어플을 선택하여 설치를 눌러주세요. 멜론 어플 설치는 무료입니다. 핸드폰에 설치된 멜론 어플을 클릭해서 들어가 주세요. 멜론 가입하는 방법. 멜론 첫 화면이 나오면 오른쪽 상단 석삼자를 클릭해주세요. 로그인해 주세요를 클릭해주세요. 카카오톡이 핸드폰에 설치되어 있다면 카카오톡 계정 로그인으로 가입하세요. 카카오톡으로 간편 로그인을 클릭해주세요. 카카오톡 계정 확인하는 방법. 만약 카카오톡 아이디가 생각나지 않는다면 카카오톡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카카오톡 맨 아래 점 세 개를 클릭해주세요. 우측 상단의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해주세요. 개인 보안을 클릭해주세요. 카카오 계정을 클릭해주면 카카오 계정 이메일 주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멜론 이용권 구입하는 방법. 영웅님 스밍을 하려면 스트리밍 이용권을 반드시 구매해야 합니다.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을 한 후 안내 문구가 뜹니다. 확인을 클릭해주세요. 처음 가입하는 분에게 주는 프로모션 이용권입니다. 이 개월 동안 백 원으로 멜론 스트리밍 이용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백 원 이용권 구매하기를 클릭해주세요. 백 원 이용권을 결제해주세요. 핸드폰 결제나 카드 결제를 하면 됩니다. 스트리밍 이용권까지 구매했다면 이제 스밍을 해보겠습니다.
영웅시대 one click 스밍하는 방법. 영웅님 팬들이 스밍하는 방법 중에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한 번의 클릭으로 영웅님 팬카페인 영웅시대 권장 노래 모음을 자동으로 재생 목록에 담는 방법입니다. One click 스밍 리스트란 많은 분들이 같은 노래 모음으로 영웅님 노래를 들으면 차트 순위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영웅시대에서 권장하는 노래 리스트로 스밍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영웅시대 카페 어플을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영웅시대 공지 중에서 one click 스밍 리스트를 클릭해주세요. 자신이 쓰고 있는 핸드폰의 기종이 안드로이드 폰이면 안드로이드 링크 클릭, 아이폰이면 아이폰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링크를 클릭하는 순간 화면이 멜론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안내창이 뜨면서 곡을 재생하시겠습니까? 나오면 확인을 클릭하세요. 재생 목록이 화면에 뜨면 one click 스밍 리스트를 다운받은 것입니다. 스밍하기 전 설정하는 방법. 스밍하기 전에 한 번만 설정하면 됩니다. 상단의 석삼을 클릭해주세요. 설정 메뉴를 클릭하세요. 설정에서 아래쪽으로 화면을 내리면 캐시 관리 및 용량 확인을 클릭해주세요. 캐시 적용을 off로 설정하세요. 지금까지 멜론 다운로드 방법과 가입 방법, 스밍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스밍은 덕질의 기본이에요. 숨쉬듯 이십사 시간 스밍하도록 노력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